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자, 카나리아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지금 밤잠 못 이루시고 지금도 걱정돼가지고 뜬 눈으로 오늘 밤새서 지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너무 고생 많으시고요. 자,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카나리아바이오 같은 경우는 추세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추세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먹을 때는 너무나 큰 돈 먹여주지만은 좀 하락할 때는 좀 이렇게 끝도 없이 많이 괴롭히는 주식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줄 때 먹고 추세 좀 타자라고 말씀드린 건데, 자, 또 그리고 또 이놈들이 악독한 게 뭐냐면요. 보통 이렇게 잘 나가다가 시간외 때, 시간외 때 보통 많이 공시를 내버려요. 보시면 요때도 무중 난 다음에 시간외에서 밀어버려가지고 이렇게 밑으로 빠졌잖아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외 공시들을 잘 이용하는 그런 조금 굉장히 수준 높은 드리블을 많이 하는 작전주기 때문에 아, 좀 예측 가능성이 조금 불명확하고 그로 인해서 투심을 어마어마하게 흔드는 그런 종목이죠. 지금 일단 비슷하게 또 이번 같은 경우 또 시, 시간에 끝나고 나서 십팔 시에 나왔죠. 십팔 시에, 십팔 시 십칠 분에 나오게 됐는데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자, 이제는 끝나는 거 아니냐. 안 그래도 좀 불안불안했는데, 자, 대표 구속에다가 공시법인 지정까지 되니까 끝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고, 야, 그 다른 유튜버가 하는 말 들었는데, 야, 그 별거 아니래. 야, 별거 아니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 보라는데, 자, 이 두 개 다 어느 정도 일리는 있지만 하나하나 다 어폐가 있기 때문에, 자, 하나하나 짚고 말씀드리고 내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말씀 간단히 한번 드려볼게요. 카나리아바이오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예고. 자, 뭐 때문에 떴을까요? 자, 공시변경 때문에 그러죠. 어떤 공시변경이냐? 공시일 삼월 이십구일인데, 자, 내부 결산 대비해서 감사보고서 수치가 차이가 과다하다. 자, 야, 얼마 차이 나길래, 얼마 차이 나길래 이거를 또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예고까지 떴느냐? 어, 생각보다 많이 나요. 이미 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처음 우리가 봤던 당기순이익입니다. 자, 얼마 있죠? 자, 칠억 정도, 어, 칠억 정도 지금 마이너스다. 하지만 계속해서 사업 이어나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이게 웬걸? 나중에 감사보고 당기순이익 얼마 나왔습니까? 이천팔백억. 이천팔백억 차이예요. 자, 너무나 큰 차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이 뭐 엄청 대단한 일은 아니다. 당연한 거다, 어떻게 보면. 자, 이천팔백억 차이가 나는데 지정이 안 되는 것도 웃긴 거죠. 자, 그런데 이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나한익 대표도 그렇고 기사에 다 설명을 했지 않습니까? 자, 어쩔 수 없었다. 자, 저거는 오레고보맙의 가치를 낮게 평가하는 회계법인이 저렇게 잡은 거라서, 자, 이건 문, 이거는 의미가 없다. 의미가 없고 회계 보고서상 이렇게 나왔, 나왔지만은 앞으로 실질적으로 어마어마한 성장 가능성을 지닌 게 바로 오레고보맙이고, 자, 앞으로 결과로 보여주겠다 얘기 나오면서 감사보고서 제출하고 다시 이렇게 뻥 날아가는 그런 모습 보여줬었잖아요. 그죠? 자, 그렇게 되는데 제가 주목하고 싶은 것은 이 시기라는 거죠. 시기. 이 시기가 왜 하필 이십육 일 전인 이때 갑자기 공시법인 지정 예고가 떴냐 이겁니다. 자, 이십육 일 얼마 안 남았잖아요. 바로 다음 주인데, 자, 디데이 전에 자꾸 이렇게 뭔가 불안하게 하고 흔드는 이런 뉴스가 계속 나온다는 거 굉장히 어느 정도 의도성이 있어 보이거든요. 물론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이 별거 아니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자, 그건 절대 아닙니다. 어, 분명히 엄청난 이슈임이 맞고, 어떻게 회사가 너무나도 잘 굴러가고 있는 그런 회사, 아무 문제 없는 회사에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런 회사에 뭔가 이런 일이 있다 싶으면은 분명히 큰 하락의 변곡점이 될 만한 뉴스가 되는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죠. 바로 사유. 뭐 때문에 그랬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한번 예시 한번 봐보실게요. 실질적으로 에이트원 같은 경우, 요때 에이트원 같은 경우도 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 날 불성실 공시범위 지정 예고가 떴어요. 대표이사 변경을 좀 지연 공시했다. 자, 사유가 어떻습니까? 사유가 뭔가 대단한, 사유가 생각보다 별거 아니라는 거죠. 대표이사 변경 자체가 이미 어느 정도 회사 내에서는 알려졌는데 공시 자체를 좀 안 했던 거였죠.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다소 하락하긴 했지만 바닥 잡아주면서 그 이후에 또 오히려 어마어마하게 상승해줬다는 거죠. 불성실 공시범위 지정이 안 됐거든요. 자, 이렇게 예고만으로 모두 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별거 아닌 사유에서는 오히려 상승한다 이겁니다. 하지만 자, 공시법인 지정 별거 아니네 라고 하기에는 또 어떤 예가 있느냐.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황제주 엘지생활건강을 한번 보시자는 거죠. 엘지생활건강 같은 경우, 자, 요때 보이십니까? 어마어마한 투매 이후에 코로나의 그런 불황을 견디지 못하고 계속, 그렇다면 과연 이때 무슨 일이 있었느냐. 우리가 흔히 아는 기관의 개쓰레기, 개관놈들과 애널리스트의 합작으로 인해서 정보를 미리 준 다음에 공매도 치게끔 도와준 혐의죠. 자, 뉴스 한번 보시면요. 그때 이 새끼들이 무슨, 무슨 짓거리를 했냐? 자, 엘지생활건강, 엘지생활건강 사 분기 전망 증권사에 미리 알렸다. 자, 미리 알린 다음에 바로 거기에 대해서 공매도 친 다음에 결탁했다는 거죠. 물론 이제 회사 측에서는 그런 일이 없었다라고는 했지만은 실질적으로 이때 이러한 불신에 의해서 이러한 어마어마한 하락세 이후에 계속해서, 계속해서 주가는 하방으로 내리꽂는 모습입니다. 자, 즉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지정 예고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일이냐, 어떠한 사건이냐, 그 사유가 정말 더 큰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면 우리 카나리아바이오 다시 한번 돌아오자 이거죠. 카나리아바이오 같은 경우, 자, 우리가 지금 삼월 달에 이러한 감사보고서 수치 차이 있다는 거 우리 알고 있었습니까? 모르고 있었습니까? 이미 다 알고 있었단 말이죠. 이미 다 알고 있었단 얘기를 지금 이십육 일 직전에 터뜨렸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것들을 지금 세력들이 어떻게 이용하는지를 분명히 내일 자세하게 지켜보셔야 됩니다. 자, 우선 자, 수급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수급도 한번 보시면요. 지금 외인들의 물량을 지금 그대로 개인 쪽에서 받아준 상태예요. 이 외인이 보통 일반 외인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기관 쪽에서 머뭇머뭇거리고 있고, 투신 조금 팔아제끼고, 사모펀드 조금 팔아제끼고, 기타 법인 쪽에서 다시 어느 정도 조금 받아주는 모습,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수급적으로는 지금 어느 정도 이 물량을 가져왔다라고 밖에는 볼 게 없어요. 사실 딱히 어떤 움직임이 보이진 않습니다. 자, 오히려 이 기관 쪽에서, 금투 쪽에서 가만히 있는 게 좀 수상할 따름이죠. 요게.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고 나서 프로그램 매도를 보셔야 되는데, 자, 저 외인들이 프로그램 통해서 다 팔았어요. 보시면은 이 육만 주 보이세요? 자, 외국인들이 기본적으로 프로그램을 통해서 전부 다 팔았다는 이러한 것들이 보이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즉, 중요한 게 무엇이냐? 내일이에요, 내일. 제가 분명히 여기서 대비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대비하라고 말씀드렸고, 하지만 이제 사건은 벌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대응을 하셔야죠. 대응. 이러한 대응들 직접적으로 전부 다 제가 내일 즉각적으로 텔레그램 방에서, 이 텔레그램 방에서 전부 다 즉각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참여 링크 전부 다 드릴게요. 무조건 들어오셔가지고 어떻게 대응하는지 지켜보셔야 됩니다. 내일 만약에 어마어마한 투매가 나온다. 기회입니다. 정말 기회예요. 그런데 만약 투매가 나오지 않고 오히려 상승해주면서 별거 아닌 것처럼 간다. 위험합니다. 어, 조만간 물량을 어느 정도 던질 만한 확률이 오히려 높아져요. 반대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걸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투매나 이러한 투매 변동성을 굉장히 잘 이용하고 개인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수천억을 돌릴 만한 그만한 재력도 있는 그런 회사예요. 다만 최근에 악재가 떴습니다. 그래서 이 악재가 떴는데 이런 악재에 따라서 본인들의 작전 컨트롤이 얼마 될 것인가, 요게 내일 단판 짓는 어느 정도 중요한 변곡점이 될 거라 이거죠. 디데이는 당연히 이십육 일이고요. 그죠? 자, 그래서 내일은 정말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요 대응에 대해서 전부 다 내일은 반드시, 자, 제가 텔레그램방 무조건 들어오시라 말씀 안 드리잖아요. 근데 꼭 들어오셔가지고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시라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내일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라고 해서 반드시 카톡방 들어와 주세요. 카톡방 들어와 주시면 제가 내일 여기 관련된 이 카톡방 초대 링크 바로 보내드리니까 어떻게 대응하셔라, 현재 프로그램에도 어떻게 진행되고 있다, 수급 뭐 들어오고 있다, 어떻게 진행하시라 전부 다 말씀드릴 테니까 자, 반드시 들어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얘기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 그런데 난 내일 아침 너무 바빠가지고 못한다 싶으시면 내일 제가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지켜보고 있다가 아, 오늘 움직임 흐름에 대해서 예상 시나리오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나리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카나리아 바이오라고 해가지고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바로 보내주시면은 일괄적으로 시나리, 대응 시나리오 전부 보내드릴 테니까 내일은 적극적으로 무슨 날? 대응의 날, 대응의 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 종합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예고 자체는 별게 아니다. 어, 더군다나 사유가 매우 중요한데 사유도 지금 크게 어떻게 문제될 만한 없다. 하지만 문제가 되는 건 뭐다? 지금 상황, 상황, 상황이 굉장히 안 좋다. 그런데 이런 상황이 안 좋은 걸 가지고, 자, 요때도 말했죠. 요때 요런 움직임, 요런 흐름들 개인이 만들어낼 수 있습니까? 절대 못 만들어냅니다. 이거 절대 못 만들어요. 이러한 투매적인 분위기를 만들어가지고 모두 다 받아먹고 올린다는 거죠. 내일 만약에 이러한 투매적인 분위기 만들어 놓는다면 저는 굉장히 의심으로 보여요. 의심할 것으로 보이고 의도가 있다 보이고 무증도 참여하는 게 맞다고 보지만 오히려 그렇지 않다. 그렇다면 추가적으로 이십육 일까지 끝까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이 친구들의 발톱이 내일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반드시 지켜보면서 제가 또 자세하게 구체적 분석 영상 또 올려드릴 테니까 오늘 밤은 일단 편안히 푹 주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더 자세한 내용 가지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